이천십구 년도 하반기 성도 양육과정 및 부목자 세미나가 일제히 개강합니다. 특별히 담임 목사님의 인도로 팔월 이십일일 수요일부터 팔 주간 진행되는 부목자 세미나에 아직 수료하지 않으신 성도님들께서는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손 합창단 모임이 팔월 이십칠일 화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비전센터 백팔 호에서 있습니다. 예수님의 손길이 필요하신 환우분들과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 은혜평생대학 가을학기가 구월 십일일 수요일 오전 아홉 시 비전센터 친교실에서 개강합니다. 가을학기 사전 등록은 팔월 이십팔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 웨이팅홀에서 등록을 받습니다. 총권사 기도의 밤이 구월 오일 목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더블유피씨에서 있습니다. 함께 모여 담임 목사님, 선교사님들, 교회의 부흥과 나라와 민족을 위해 중보기도하는 자리에 모든 은혜 권사님들을 초대합니다. 지엠아이 유스 오케스트라 오디션이 팔월 이십오일, 구월 일일과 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미라클센터 삼백오십일 호에서 있습니다. 현악기, 관악기, 타악기 오디션의 참가 자격은 사 학년부터 참가할 수 있습니다. 의료선교국 무료 유방암 검사가 구월 칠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한 시까지 비전센터 로비에서 있습니다. 구월 바이블 타임이 나왔습니다. 성도님들께서는 예배 후 로비나 서점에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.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새가족분들을 위해 주일 예배 때 주차는 꼭 디엠브이에 주차해 주시고 특히 구월 디엠비 주차 그룹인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 그룹은 디엠비에 주차하신 후 셔틀버스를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한 주일 비전센터 주차 시 소방라인 주차와 이중 주차는 금지되어 있으며 비전센터 내의 주차는 교회에서 발부한 새가족, 유아 및 경로 주차 카드를 소지하신 분만 주차해 주시기 바랍니다. 구약의 복음서 여호와는 구원이시다. 성경의 축소판이라 불리는 이사야서 강해가 한기용 담임 목사님의 인도로 매주 금요 성령 집회 때 진행되고 있습니다. 매주 많은 성도님들께서 기도 응답을 받는 성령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기도 제목은 흰 종이에, 응답받은 내용은 노란 종이에 적으셔서 예배 전 교역자분들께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교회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교회 주보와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.